비건 가글의 혁명 클로브덴 가글로 입속 건강 챙기세요. 입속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비건 파워바로 클로브덴 비건 고농축 가글입니다. 혹시 민감한 입안 때문에 가글이 부담스러우셨나요? 외출 중에도 입속 청결이 걱정되셨다면 이제 걱정 마세요. 이 제품은 비건 인증을 받은 자연 유래 성분과 무알콜 포뮬러로 민감한 구강에도 부드러운 보호막을 제공합니다. 또한 백 배 고농축으로 강력한 청결 효과를 제공하면서도 휴대가 용이해 언제 어디서나 사용 가능하답니다. 특히 면역 치료 중인 사용자들조차 자극 없이 시원한 사용감을 경험했다고 하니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작은 사이즈 덕분에 가방에 쏙 들어가 편리하게 휴대할 수 있으니 일상 속 필수템으로 추천합니다. 지금 클로브덴과 함께 상쾌함을 경험해보세요. 입안 가득 상쾌한 매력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. 혹시 입안이 텁텁하게 느껴지거나 지루한 느낌이 드신다면 잇퓸 핑크 캡슐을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민트와 박하의 싱그러운 맛으로 입안을 상쾌하게 해주며 세련된 핑크 색상이 기분까지 밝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일상에 작은 변화를 더해보는 건 어떨까요? 사용자 후기를 보면 감각적인 디자인 덕분에 섭취가 간편하고 휴대하기도 쉬워 외출 시 유용하게 활용되었다고 합니다. 지금 바로 잇퓸 핑크 캡슐로 특별한 일상을 만들어 보세요.